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대전에서 오신 고객님 차량입니다. 아, 대전에서 차만 팔고 가셨냐?
음, 네.
아니죠. 카니발.
음.
어, 그죠? 얼마 전에 우리 그 타이어나라 사장님 차량 어, 좋은 거 가시, 갖고 가셨어요.
<laughs> 네. 네.
자, 카니발 차량으로 음, 그 대차를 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인수한 차량이죠.
네.
근데 관리를 되게 잘 하셨어요. 오, 예, 예.
어, 그런 것 같아요.
소모품도 보니까 상태가 아주 좋고 현재 검증 다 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근데 고객님 말씀처럼 <laughs> 정말 그 뭐 소모품 상태가 아주 짱짱한 그런 상태를 보여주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래서 또 이런 좋은 어떤 느낌을 또 주죠.
음.
조용하잖아. 차 되게 조용하고 몰아보니까 어 되게 부드럽고, 나중에 이제 충분히 한번 느껴보시면 되겠지만, 또 이 차가 차가 큰 편입니까?
그러니까요. 음. 네.
작은 편입니까?
그렇게까지 큰 편은 아니지 않아요?
그렇게 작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어, 조금 그래도 약간 큰 편에 속하기는 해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후방 카메라가 없어, 이 차가. 없잖아.
아, 그러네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gasps> 어머나.
장착을 해놨습니다.
<laughs> 네, 잘 나오네요.
잘 나오죠? 어, 잘 나옵니다.
<laughs>
후방 카메라는 어 이제 물론 이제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긴 하잖아요.
어유, 당연하죠.
네, 차가 그래도 이게 아주 그렇게 적은 차는 아니기 때문에 뭐 센서는 있습니다.
음.
삐삐삐 소리로 알려주는 초음파 센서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눈으로 또 보면서 하는 것과 그 소리만 듣고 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
네. 그쵸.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능숙하게 하시겠지만 이 차가 또 남자분도 살 수 있지만 여자분도 탈 수 있는 차량이니까, 어 그러니까 뭐 남자분이 사가셔서 부부가 또 같이 탈 수도 있고 하니까 편의상 제가 장착 서비스를 아침에 다 마친 상태로 지금 타고 있는 거고요.
음. 네. 네.
자, 이천십오 년식이든가요?
예, 맞습니다.
네,
올란도 이 점 영 LPG LT 차량이고요.
맞습니다.
이 색상은 화이트고 주행거리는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운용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고 유무는 프론트 펜더 한 개, 후드 단순 교환 있고, 그리고 운전석 쪽에 인사이드 패널 교환 이력 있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상품화 내역으로는 내외관 상품 세차 마쳤고요.
음,
하부 점검하고 소모품 체크한 결과, 와, 다수 파트 소모품 상태가 진짜 최상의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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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엔진 오일, 뭐 미션 오일 상태도 좋았고요.
네.
냉각수도 <laughs> 마찬가지로 상태가 아주 아주 어, 좋은 상태입니다.
음.
뭐 별 걱정 없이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그리고 음, 음,
<laughs> 그리고 조수석 쪽에 앞 타이어하고 운전석하고 같은 제품으로 신품으로 교환 완료했습니다.
네. 근데 왜 조수석 앞바퀴 하나만 했냐? 운전석 앞바퀴는 우리 고객님이 저희에게 대차하시기 어, 다 며칠 전에 신품으로 교체를 하셨어.
네. 아.
뭐 파스가 나셨는지 뭐 한쪽만 교체를 하신 상태고, 한쪽은 이제 한쪽하고 짝짝이가 된 거잖아요.
오, 그랬구나. 그쵸.
어, 브랜드도 달랐어, 제가 볼 때는. 근데 이제 조석 교환한 이유는 트레드는 상당히 많이 남아 있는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운전석은 새 거고 조수석은 헌 거기 때문에 브랜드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운전석에, 운전석과 똑같은 고객님이 교환해 두신 똑같은 제품과 신품으로 교체를 했어요.
네.
그래도 짝짝이보다는 지짝이 나으니까.
음. 아유, 그렇죠.
예, 우리 뭐 신발로 예를 들어서 하나는 아디다스 운동화예요.
<laughs>
왼쪽은 오른쪽 같은 사이즈에 오른쪽은 나이키 운동화야.
음. 네.
뭐 좀 이상하잖아요.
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차도 어, 짝이 맞는 게 이왕이면 좋습니다.
<laughs>
물론 뭐 그 상태로 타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지짝이 나으니까 똑같은 브랜드의 제품으로 교체를 완료해 두었습니다.
예. 예. 예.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어, 보자. 이 차가 LPG 모델이잖아요.
네.
그러면 가솔린 차가 당연히 조, 조용하죠. 지금 우리가 느끼지만 경유차보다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어, LPG나 가솔린 조용은 합니다.
그쵸? 소리가 조금 있겠죠? 음.
자, 컨디션까지 이게 받쳐주니까 정말 부드러워요.
음.
봐봐요. 느껴보세요. 저 혼자 얘기하면 또 우리 또 고객님이 또 어, 어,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제 삼 단의 총무님 같이 느껴보면 이게 정확하잖아.
<gasps>
그럼 짜고 친다고 하려나?
그렇죠.
그런 거 전혀 없는데.
에이, 그런 거 아닌데.
<laughs> 한번 느껴보세요.
<laughs> 조용하고 부드럽다는 게 옆에 앉았을 때도 느껴지네요.
어때요? 조용하죠? 아, 차 좋아요.
네.
네. 이게 뭐 천만 원, 천오백만 원짜리 어, 차량이라고 하면 뭐 조금 자, 연식도 그렇고 부족할 수 있어요.
네.
당연히 부족하겠지. 하지만 삼백만 원대로는 차고 넘칩니다.
그러니깐요. 아유, 그렇습니다.
이걸, 이게 핵심이에요.
<laughs> 맞아.
지금 오르막길이잖아요.
네.
차도 잘 올라가고 힘겨워하지도 않고 어, 굉장히 부드러워. 차 잘 타셨어요. 어. 자, 이 박수 받으십니다. 잘 타셨어요.
<laughs>
잘 타셨고 인정할 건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럼요. 인정해야죠.
예.
<laughs>
자, 이제 보자. 열선 시트 옵션 설명 드릴 건데 열선 시트 있고요. 트립 컴퓨터 여기 이제 있어요.
음.
날짜하고 뭐 여기 들어가 가지고 요거 누르면은 설정하는 거 있죠. 뭐 도어록 설정, 뭐 나이트 설정, 시간 설정 이런 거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어 운전 정보, 정보에 가는 것들은 뭐 현재 속도라든지 평균 연비, 순간 연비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자동제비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말씀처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방 카메라가 원래 없었기 때문에 어, 신품으로 오늘 장착을 마쳤고요.
네. 장착 맞아요.
블랙박스 나옵니다.
아.
나오는 거 제가 확인을 했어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음, 뒤에 후석 열선은 참고적으로 없습니다.
음.
우 앞좌석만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어, 그리고 브이디씨 자세 제어장치 요거 있고요. 또 육 단 미션이죠. 수동 모드 지원하고 이 정도 옵션 보여주고 있네요. 하이패스는 저기 하단에, 유리 하단에 저기 있고요.
음, 아, 저기 있네요.
아따 멀다. 이 차가 유리하고 운전자가 거리가 되게 먼 것 같아요.
<laughs> 그러네요.
네, 올란도가 좀 그래요. 근데 기본기가 되게 좋은 차입니다, 이 차도. 어, 정말 신차도 그렇고, 신차도 가격이 뭐 그렇게 뭐 많이 비싸진 않아요. 차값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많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비싸진 않지만 차량 기본기는 또 좋고, 또 중고차 가격, 중고차로 한번 입문하기에도 가성비가 좋으니까 좋고, 실용성이 또 어마어마하지.
네. <laughs>
올란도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이 열, 이게 칠 인승입니다.
네.
아니면 맨 뒤에 삼 열은 보통 접어놓고 트렁크를 써요. 지금도 접혀 있긴 하지만, 근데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의자 앞으로 제껴지거든요.
예.
제끼면 어, 트렁크와 이렇게 평탄화가 돼요. 이 차가 장점이 평탄화가 되, 되기 때문에 차박 하시는 분들께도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오. 오, 딱이겠다.
어, 그리고 그, 점, 그 점이 또 높이 사고 싶고, 어, 뒤에 이 열을 접었을 때 공간이 와 정말 넓습니다.
<laughs>
넓고 뭐 이렇게 이 차량 쓰임새에 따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어, 큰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꼭 차박 하실 분이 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안 하시는 분 뭐 출퇴근 뭐 패밀리카로 쓰셔도 손색은 없어.
<laughs>
이 정도 같으면 사람 앞뒤로 다 타고도 뒤에 짐 실는 공간 여유 있게 있으니까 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방송 가격은요.
네. 예, 오늘 방송 가격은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네, 자, 지방 사시는 분은 저희도 이제 울산이라고 저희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울산, 부산 위에 울산입니다. 자, 타지방 사시는 분들은 뭐 방문하셔도 되고 탁송으로 받으셔도 되고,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도 가능하고, 뭐 할부 필요하시면 할부도 가능하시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똘똘한 삼백만 원대 알페온 차량 인사드려, 알페온이 아니고 올란도다 참.
가능하고요. 네.
올란도 LPG 차량으로 인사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